수열 AN의 첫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할 때요. 이런 식이 성립된다. 얘 값을 구하시오. 얘는 지금 SN과 AN이 좀 섞여 있네. 그지? 그래서 이걸 뭐 어떻게 좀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 일단 3AN은 2SN 플러스 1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고요. 그럼 SN으로 정리를 해보자. SN은 3AN 마이너스 1, 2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그럼 SN만 가지고 우리가 AN을 구해놓는 방법을 알고 있어. 어떻게 해야 돼? S1은 A1이고 SN 플러스 1 마이너스 SN 이면, 아니구나. SN 플러스 1 하면 헷갈리지. SN 마이너스 SN 마이너스 1은 AN이죠. 그죠? 요걸로 쓰면 되겠다. 그래서 요걸 그대로 대입하시면 어떻게 돼? SN은 얘는 2분의 3AN 마이너스 1이고 SN 마이너스 1은 뭐라고 이게 SN을 이렇게 쓴 거야. SN 마이너스 1을 빼줘야죠. 그러면 2분의 3AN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지. AN만 이렇게 좀 바꾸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렇게 식이 됐으니까 이 식을 풀어주기 위해서 2를 곱해주자. 그럼 2AN 3AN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AN 마이너스 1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1, 1, n 지워지고 얘도 넘어가시면 마이너스 AN은 마이너스 3AN 마이너스 1이네. 결국 AN과 AN 마이너스 1의 관계는 3을 곱하는 등비수열이다. 이렇게 된다. 단 어떨 때 n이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S1은 따로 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S1은 A1 해서 A1은 따로 구하셔야 돼요. 그럼 얘는 어떻게 돼? 2분의 3 A1 마이너스 1 이렇게 쓰는 거야. 지금 처음에 주어진 이 식에다 계속 대입해서 쓰는 거예요. 어? 이거 정리한 거. 네, 그러면 얘는 2A1은 3A1 마이너스 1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 A1은 몇이야? 1이네요. A1은 1이고 A2부터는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다. 자, 그래서 사실 여기서 A1을 구했지만 A2도 좀 구해놔야 되지 않을까? 첫 항이니까. 그래서 A2는 이렇게 구하는 거지. S3 아니 S2 마이너스 S1 이렇게 구하는 거죠. S2 마이너스 S1. 그러면 얘는 3A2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3A1인데 A1 1이니까 3 마이너스 1 2 이렇게 구해서 2를 곱하면 2A2는 3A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플러스 1 이렇게 지워지고 그래서 A2는 3 이렇게 나오네. 그래서 얘는 AN은 1, 3, 9, 27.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3 R M 아니 뭐야 3의 n-1이 계속 곱해지는 형태. 그러니까 이것도 그냥 할 수 있겠네요. AN은 그냥 3의 n-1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 그죠? 네, 이런 수열이라는 걸 알 수 있다. 와, 수열 푸는 게 힘드니. 다 풀었나? 네, 그랬을 때 얘는 SN에 대한 식을 4n으로 나누는 거야. 그러면 SN이 뭐야? AN 이렇게 나왔어. 그럼 SN은 뭘까요? SN은 2분의 3 곱하기 AN이니까 3n-1 마이너스 1 이렇게 쓰라는 거지? 그럼 얘는 어떻게 되니? 2분의 3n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 있다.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4분의 n으로 이 식을 나누는 거야. 얘를 4분의 n으로 나눈다. 이렇게 되니까요. 번분수 풀 때 이렇게 푸셔야죠. 그래서 이렇게 곱해서 2 곱하기 4n분의 이렇게 하면 좀 헷갈리겠다. 이걸 나눠서 해줄게요. 다시. 지금 SN이 어떻게 나왔냐면요. 2분의 3n-1 이렇게 나왔어. 그죠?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것은 여기 곱해서 4n분의 1을 곱하는 거야. 그래서 곱하기 4n분의 1 이런 식으로 되겠다. 그럼 이 식은 어떻게 되냐면 2분의 1 곱하기 4분의 3의 n승 이렇게 되고 또 이렇게 2분의 1 나눠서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4n분의 1 이렇게 두 개의 식으로 이렇게 나눠줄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원하는 건 시그마 무한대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시그마 n은 1에서부터 무한대. 아, 솔직히 와, 이런 문제들은 좀 식 푸는 게 조금 길잖아. 그지? 그러면 각각 급수를 구해주시면 되겠다. 그럼 첫 항은 어떻게 돼? 첫 항은 급수가 두 개 나오는 거야, 식이. 얘는 첫 항이 2분의 1 곱하기 4분의 3 이고요. 공비가 4분의 3이죠. 1 마이너스 4분의 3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얘는 첫 항이 2분의 1 곱하기 4분의 1이고요. 공비는 1 마이너스 4분의 1 이렇게 된다. 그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4분의 1분의 8분의 3 이렇게 되는 거고 8분의 12 이렇게 되고요. 얘는 4분의 3분의 8분의 1 이렇게 되나요? 23분의 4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얘는 통분을 해주자. 얘는 3배를 하면 되겠죠. 24분의 36 마이너스 4니까 24분의 32 이렇게 되고요. 8, 3, 24, 8, 4, 3분의 4라는 값이 나오네요.
네, 5번에 답이 있어요. 네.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어요. 아, 풀이가 좀 길죠? 일단 첫 번째, AN과 SN이 섞여 나왔을 때 우리가 SN으로 정리해서 SN-SN-1로 AN을 구한다. 이렇게 식을 써주시면 되겠어요. 그지? 반드시 중요한 건 이게 n이 2보다 클 때니까 A1 구하고 A2도 구해서 이게 수열이 맞는지만 확인하시면 돼. 네, 그렇게 해서 대입을 해서 문제를 푼다. 식 정리할 때도 나눠서 한다는 거 좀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네.